안녕하세요. 옥이네 다육이입니다. 네, 오늘은 이웃님께서 가격이 착하고 키우기 쉽고 예쁜 다육이 추천을 한번 해달라고 해서 제가 오늘 그 영상을 한번 찍어볼까 합니다. 예, 제 베란다 다육이들 중에 가격 착하고 또 키우기 쉽고 예쁜 그런 다육이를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 네, 먼저 이쪽에 데비. 예, 데비가 예쁘고 가격도 착하고 또 베란다에서 무난하게 잘 자라는 아이죠. 예, 데비. 예, 데비도 괜찮고, 그리고 홍영 에그린원, 예, 홍영 에그린원도 베란다에서 옷자라지 않고 짱짱하고 또 이 자구들도 풍성하고, 예, 예쁘죠. 예, 홍영 에그린원도 추천드리고 싶고, 그리고 호비땅인, 예, 호비땅인도 참 예뻐요. 예, 제가 호비땅인이 물을 너무 말리면은 안 예쁘게 자라는 것 같아요. 예, 이쪽에 자꾸 잎장이 마르고, 예, 그러니까 호비땅이는 물을 조금 낮게 주시는 게 예쁘게 자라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제가 며칠 전에 요 아이 물을 주었답니다. 예, 호비땅인도 괜찮고, 그리고 또 엘히어로, 예, 엘히어로도 제가 요 아이 처음 들여서 조금 성냥을 몰라서 조금 요렇게 퍼졌는데, 조금 물을 아끼면은 요 아이도 베란다에서 아주 튤립 모양처럼 예쁜 것 같아요. 예, 엘히어로도 추천드리고 싶고, 그리고 예, 요 아이는 핑크루비죠. 예, 핑크루비도 베란다에서 짱짱하게 예쁘게 자란답니다. 예, 가격도 착하죠. 예, 그리고 또 이쪽에 원종 자라고사, 예, 원종 자라고사도 아주 예쁘죠. 예, 이 검은 손톱이 아주, 예, 강렬하게 예쁜 다육이죠. 예, 원종 자라고사. 그리고 예, 춘맹, 예, 춘맹도 예쁘죠. 예, 춘맹도 가격도 괜찮고, 예, 예쁘답니다. 예, 그리고 메비나금, 예, 메비나금 조금 이렇게 군생 많이 말고 한 5, 6두, 예, 5, 6두짜리 한 10,000원 조금 넘겠죠. 예, 한 15,000원 정도에 구입해서, 예, 요렇게 너무 잎장이 아주 빨갛게 물들면서 화려하죠. 예, 메비나금이 금중에서 조금 가격이 괜찮기 때문에 요런 아이 또 여름에도 잘 견디고, 예, 키우기 쉽고 괜찮은 것 같아요. 예, 메비나금도 추천드리고 싶네요. 예, 그리고 또 아이시그린, 예, 아이시그린은 아주 예쁘고, 예, 통통하고 예쁜데 우리 이웃님께서 물만 안 주시면은, 물만 아껴 주시면은 요 아이는 아주 요렇게 예쁘고 통통하게 잘 자란답니다. 예, 가격도 괜찮죠. 예, 아이시그린도, 예, 괜찮답니다.
예, 그리고 아래쪽에 링고스타. 예, 링고스타는 조금 이 크기에 따라서 가격이 좀 그렇긴 하지만 요 아이는 아주 매력적인 아이예요. 예, 창들은 다 조금 비슷비슷하지만 링고스타 요 아이만 형광빛으로 물들면서 예, 요 아이가 지금 햇빛이 많이 없는 쪽에 있어서 살짝 덜 예쁜데 햇빛에서 명당 자리에서 키우면은 아주 색감이 너무너무 예쁜 아이랍니다. 예, 요 아이 조금 중간 사이즈 예, 그 정도 하나 사서 예, 키우면은 아주 예쁘겠죠. 예, 링고스타도 추천드리고 싶고 예, 마디바도 아주 멋진 아이죠. 예, 마디바도 우리 이웃님께서 키우면은 예쁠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수 요 아이는 가격이 아주 착하죠. 예, 제가 요 아이 2,000원에 들여서 예, 이렇게 화분이 가득 풍성해졌는데 베란다에서 예, 햇빛이 많이 없어도 아주 짱짱하게 예, 요렇게 자라는 아이죠. 예, 초록식물 대신에 푸릇푸릇한 예, 그런 느낌이 있어서 베란다에서 아주 예쁘답니다. 예, 수, 예, 요 아이도 추천드리고 싶고, 예, 머니메이크금이죠. 예, 머니메이크금도 아주 여름에 잘 견디고 키우기 쉬운 예, 그런 아이죠. 예, 머니메이크금. 예, 천대전송, 예, 천대전송도 괜찮죠. 예, 천대전송도 아주 예, 매력적인 아이, 가격이 괜찮은 아이죠. 예, 천대전송. 그리고 또 이쪽에 창들은 또 우리 이웃님께서 어떤 창을 사셔야 또 가격이 괜찮고 그런 거를 따지실 때는 창들은 이 신상 나오면은 조금 가격이 높아요. 예, 그런데 꼭 신상은 비싼 이유가 아무래도 이 많이 나온 예, 그런 아이들이 아니고 예, 그래서 또 비싸기도 하죠. 예, 그래서 우리 이웃님께서 창을 처음 접하실 때에는 조금 가격이 착한 그런 다육이 들이셔서 키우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예, 요 아이는 프랭크 슈퍼클론이죠. 예, 그런데 저는 요 아이를 아주 가격이 착하게 데리고 와서 요렇게 키웠답니다. 예, 그런데 지금 프랭크 슈퍼클론 가격은 또 3만원, 4만원대 그렇게 주어야 되더라고요. 예, 그런데 창은 우리 이웃님께서 엑스플랜트나 그런 데 잘 보셔서 가격이 착하게 나오는 상점이 있답니다. 예, 그런 데서 가격 착하게 구입하셔서 예, 요렇게 키우면은 여름에도 잘 견디는 아이이기 때문에 창은 우리 이웃님께서 가격 너무 비싸게 나온 거는 구입하지 마시고 착한, 예, 가격이 착하게 나온 아이들을 구매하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예, 그리고 또 창들은 또 신상품들은 또 가격이 변동이 심하죠. 예, 그래서 창은 우리 이웃님께서 또 여유가 계시다면은 또 비싼 창을 또 구입하셔도 괜찮은데 처음 접하신 우리 초보자님이나 또 창 조금 가격이 거해서 조금 키우기 어렵다 싶은 우리 이웃님께서는 착한 창들도 아주 화려하게 물드는 그런 창들이 많거든요. 예, 그런 거를 잘 고르셔서 예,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저는 예전에 창들이 너무너무 비싸서 못 구매하고 있다가 한 4, 5년 전에, 4년 전인가 그때 아주 이 창을 가격이 떨어진 때가 있었어요. 예, 그때 제가 많이 구매했었거든요. 예, 그때 제가 구매한 게 원종도감 마리아, 요 아이가 지금 이 정도는 한 15만원, 20만원 넘죠. 예, 그런데 요 아이를 창값이 아주 떨어졌을 때 제가 구매할 때 10,000원에 구입했답니다. 예, 그렇게 창들이 아주 가격이 하락했을 때 저는 창을 좀 많이 구매했었거든요. 예, 그동안에 하고 싶어도 못 구매하고 있다가 창값이 아주 떨어졌을 때 그때 제가 많이 구입했답니다. 예, 그래서 우리 이웃님들께서도 가격 창은 또 변동이 심하고 그러니까 그리고 또 가격 착하고 이 멋진 창들이 많잖아요. 예, 그런 창들을 구입하셔서 화려하게 손톱도 물들이고 예, 그렇게 하면은 좋을 것 같아요. 예, 그렇게 우리 이웃님께서 창들을 구매하시면 좋겠고, 그리고 또 러블리 로즈. 예, 러블리 로즈는 이 가격은 그렇게 비싼 편이 아닌데 많이 웃자라고 깍지도 잘생기고 좀 그렇게 까칠하긴 하나 또 러블리 로즈는 우리 이웃님께서 너무너무 예쁘기 때문에 또 키워봐야 되죠. 예, 저도 지금 요 아이 한두 번 실패하고 그리고 또 실패하면은 그 다음 번째는 조금 노하우가 생겨서 잘 기르게 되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러블리 로즈는 조금 까칠하지만 우리 이웃님께서 꼭 예, 또 예쁘게 키웠으면 좋겠다 싶네요. 예, 그리고 또 소인제금. 예, 소인제금도 물만 많이 굶기지, 요 아이는 또 물을 아끼는 게 아니고 너무 또 물을 굶기면은 안 되는 아이거든요. 예, 그런 게 조금 물 주기를 조금 까칠하긴 하나 그래도 여름에도 또 잘 견디고, 그리고 또 가격이 또 그렇게 비싸지 않고, 예전에는 좀 비쌌는데 요즘은 가격대가 많이 떨어진 것 같아요. 예, 그래서 또 요런 또 금은 또 한번 또 키워보시는 것도 괜찮죠. 예, 소인제금도 한번 예뻐서 키워보시라고 권하고 싶네요. 예, 그리고 파스텔.
예, 파스텔 요 아이는 가격도 착하고 아주 색감이 예쁘죠. 예, 비치 후리대보다 훨씬 키우기가 안 까칠한 것 같아요. 예, 그래서 파스텔 예, 요 아이도 추천드리고 싶네요. 예, 그리고 릴리패드도 추천드리고 싶어요. 예, 릴리패드도 예, 가격이 많이 안 비싸면서 요 아이는 그리고 또 구매하실 때 요렇게 또 이 부케 수형, 예, 요렇게 요 한아름 예, 부케 수형을 잘 고르셔서 예, 요렇게 키우시면은 너무 예쁘죠. 예, 릴리패드도 추천드리고 싶네요. 예, 그리고 또 이쪽에 예, 라조야. 예, 라조야도 색감이 참 예쁘죠. 예, 라조야도 1두짜리 있고 저는 요렇게 4두짜리 한 몸 군생을 구매했는데 요 아이도 우리 이웃님께서 구매하시면 아주 예쁠 것 같아요. 예, 라조야. 그리고 녹기란. 예, 녹기란 우리 이웃님께서 저도 처음에는 요 아이 매력을 몰랐는데 요 아이 아주 한 5,000원 이상 예, 그 정도 가격대에 있는 아이를 구매해서 예, 키우면은 요 수형도 예쁘고 예, 큰 아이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 제가 요 아이는 농원에서 아주 굉장히 득템했는 예, 그런 다육인데 요렇게 수형이 예쁘죠. 예, 요렇게 오래 키우면은 이 줄기 수형이 나와서 또 축 처지는 예, 그런 아주 예쁜 예, 수형이 멋진 아이죠. 예, 요 아이는 또 꽃이 너무너무 예쁘답니다. 예, 꽃이 노란 꽃인데 꽃이 예쁘기로 유명한 예, 그런 녹기란이죠. 예, 녹기란도 우리 이웃님께 추천드리고 싶네요. 아, 옆에 나나우크 미니. 예, 나나우크 미니도 괜찮죠. 가격도 괜찮고 예, 요렇게 소복한 요런 수형을 하나 사셔서 키우면은 예, 무난하게 여름에도 잘 견디고 예, 아주 잘 크는 아이랍니다. 예, 나나우크 미니. 예, 그리고 또 이쪽에 예, 퓨베센스. 예, 퓨베센스는 제가 항상 제일 1등으로 추천드리고 싶은 예, 그런 다육이죠. 예, 퓨베센스도 가격도 괜찮고 키우기 쉽고 예쁜 다육이랍니다. 예, 퓨베센스. 예, 요 다육이도 추천드리고 싶고, 그리고 흑사. 예, 흑사 요즘 잘 없는데 제가 요 아이 초보 때 들여서 11년 된 아이죠. 예, 키우기가 아주 무난하고 예, 그리고 또 탈이 안 나는 예, 그런 다육이랍니다. 그리고 또 물을 많이 굶겨도 괜찮고 조금 물을 또 많이 주어도 탈이 나지 않는 그런 다육이가 베란다에서 키우기가 쉽죠. 예, 흑사도 예, 그렇게 키우기가 좋답니다. 예, 그리고 베라 하긴스는 조금 베란다에서는 좀 웃자라는 것 같아요. 예, 그런데 예쁘죠. 예, 그런데 또 키우고 싶으면은 저처럼 이렇게 짱짱하게 묵은 아이 데리고 오셔서 요렇게 또 유지를 시켜도 괜찮겠죠. 예, 베라 하긴스도 많이 예쁩니다. 그리고 축전, 예, 축전 우리 이웃님께서 구매하셔서 키워보시면 아주 재미가 있답니다. 예, 제가 요 아이 5두일 때 데리고 왔는데 5두일 때 제가 5,000원인가 주고 샀을 거예요. 예, 그런데 지금 이렇게 분지를 두 번 했거든요. 예, 한 번 할 때마다 2배, 3배로 늘어나니까 예, 아주 재미있답니다. 예, 그리고 또 축전은 요렇게 또 한가득 오래 키우다 보면은 이 머리수가 50두, 70두, 예, 그때까지 그렇게 속속하게 분지를 잘해서 그렇게 많이 이 풍성하게 되는 다육이죠. 예, 그래서 축전 요 아이도 우리 이웃님께서 키워보시면은 가격도 괜찮고 또 이 분지해서 얼굴이 많아지는 것도 재미있고 예, 그렇답니다. 예, 축전. 예, 그리고 또 벽어연금, 예, 벽어연금도 금이면서 가격이 괜찮은 아이죠. 예, 요 아이 물도 좋아하고 물을 또 많이 줘도 괜찮고 예, 아주 잘 자라는 아이죠. 예, 벽어연금. 그리고 로라, 예, 로라도 아주 예쁜 아이죠. 예, 로라도 우리 이웃님께서 키워보시면 아주 한 송이 예, 꽃이 너무 예쁘답니다. 예, 요 아이도 11년 된 아이죠. 예, 요렇게 외두로도 혼자 꿋꿋하게 예, 잘 큰답니다. 예. 그리고 시트리나, 예, 시트리나 제 거는 철화가 풀려서 요렇게 되는 아이인데 시트리나가 원래 철화 아니고 그냥 군생으로 된 아이 키워보시면은 색감이 아주 신비롭죠. 예, 시트리나는 제가 초보 때 색감이 아주 너무 특이하고 예, 그래서 제가 구매했던 다육인데 예, 시트리나 우리 이웃님께서 한번 구매하시면은 베란다에 요렇게 빨갛고 요렇게 있다가 요렇게 요 색깔이 하나 있으면은 아주 예쁘죠. 예, 그래서 시트리나도 우리 이웃님께 권해드리고 싶네요. 예, 그리고 또 홍페페, 예, 홍페페도 아주 예, 무난하게 잘 자라고 키우기 쉽답니다. 예, 홍페페도 권해드리고 싶네요. 예, 그리고 또 벤바디스, 예, 벤바디스도 자구도 잘 달고 예, 무난하게 잘 크는 예, 예쁜 다육이죠. 예, 벤바디스도 예, 권해드리고 싶네요. 예, 그리고 또 옵투샤, 예, 옵투샤도 이 베란다에서 햇빛이 많이 없어도 잘 자라는 그런 다육이죠. 예, 가격도 아주 착하죠. 예, 옵투샤.
그리고 휘성금, 예, 휘성금도 조금 까칠하긴 하나 조금 물만 많이 안 말리고 하면은 아주 또 예쁜 금이죠. 예, 그래서 휘성금도 괜찮은 것 같아요. 예, 휘성금 가격도 괜찮고 또 풍성하게 되면은 또 한 다발처럼 그렇게 아주 잘 키울 수가 있겠죠. 아르제, 예, 아르제 요 아이 참 무난하게 잘 큰답니다. 예, 물도 자주 달라 소리도 안 하고 아주 예쁘게, 예, 그렇게 크는 아이죠. 예, 요 아이 제가 4,000원에 구입했거든요. 예, 가격도 괜찮고, 예, 아르제, 예, 예쁘네요. 그리고 또 화이트 그린이는 또 우리 이웃님께서 하나는 또 키워봐야 되죠. 예, 그래서 요즘 화이트 그린이가 가격이 굉장히 착해졌잖아요. 예, 예전에 저는 요 아이 비싸서 꿈도 키울 생각은 꿈도 못 꿨는데 가격이 지금 굉장히 많이 떨어졌죠. 예, 그래서 요즘은 10,000원만 주어도 군생 한 5, 6두 이렇게 되는 거를 구입할 수 있죠. 예, 그런 아이 사셔서 분지 잘해서 얼굴 많아지게, 예, 그렇게 키워도 괜찮겠죠. 예, 화이트 그리니도 추천드리고 싶네요. 그리고 브레비폴리아, 예, 브레비폴리아도 엑스플랜트에 보니까 가격도 괜찮은 것 같아요. 예, 그리고 키우기도 무난하게 또 예쁘죠. 또 예쁘니까, 예, 브레비폴리아도, 예, 권해드리고 싶네요. 그리고 라울, 예, 라울은 꼭 한번 키워봐야 되죠. 예, 그래서 저도 라울이 몇 개 있는데 라울은 뭐 가격이 그렇게 뭐 비싸지는 않죠. 예, 대품, 중품, 소품에 따라서 가격 차이가 나는데 한 10,000원 정도짜리 구입하셔서 키워도 괜찮은 것 같아요. 예, 그리고 또 농원에 가면은 또 가격 착하게 그렇게 판매될 때도 있거든요. 예, 제가 요 아이 아주 가격 싸게 있길래 제가 데리고 온 아이죠. 예, 대품인데 요 화분에 심겨져서 화분째 15,000원에 구입했었죠. 예, 화분도 수제 화분 예쁜 아이인데 그래서 얼른 아주 가격이 싸길래 데리고 와서 요렇게 큰 화분으로 심어주고 또 요 화분에는 원래 있던 아이 요렇게 심어주었죠. 예, 요렇게 농원에서나 엑스플랜트에나 보면은 눈팅을 자주 하시다 보면은 가격 착하게 구입할 수 있는 것도 참 많더라고요. 예, 그래서 그때 우리 이웃님께서 잘 보시고 구입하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예, 수연도 요 아이 농원에서 제가 10,000원에 구입했거든요. 예, 괜찮게 구입했죠. 예, 그래서 요 아이 수연도 우리 이웃님께서 잘 보시고, 예, 데리고 와서 키우시면은 이 요 아이도 예쁘죠. 예, 베란다에서 조금 웃자라긴 하나 웃자랄 때 우리 이웃님께서 조금 키우는 방법은 조금 작은 화분에 심어주면서 마사를 조금 더 넣으시고, 예, 또 물을 조금 아끼시고, 그런데 수연을 또 물을 또 너무 아끼니까 얼굴이 예쁘게 안 되더라고요. 예, 그래서 조금 작은 화분에 심으면서 적당한 시기에 물을 찾아 주어야 되더라고요. 예, 그래서 수요는 또 우리 이웃님께서 꼭 한 번은 또 키워 보셔야 되죠. 예, 예쁜 다육이니까. 예, 요 아이 괜찮고, 그리고 로게르시 요 아이도 가격이 아주 착한데 조금 키우기는 무난해요. 무난한데 조금 웃자라기 때문에 명당 자리에 주어야 요 아이는 예뻐질 것 같아요. 예, 그래서 로게르시도 가격 착한 아이, 그리고 물들면은 또 노르무리하게 빨갛게 그렇게도 물이 든답니다. 예, 로게르시도 괜찮답니다. 예, 그리고 까라솔은 또 우리 이웃님께서 농원에 가면은 2,000원, 3,000원짜리 포트 많죠. 예, 그런 아이 사셔서 꼬집기 해서 가을쯤에 꼬집기 하고 적심하거나 꼬집기 하면은 자구들 굉장히 많이 나오죠. 예, 저도 2,000원짜리 요 아이 사서 꼬집기 해서 요렇게 풍성한 수형이 되었답니다. 예, 요 까라솔은 또 우리 이웃님께서 하나 갖고 오셔서 적심하거나 또 꼬집기 그런 것도 해보기 제일 좋은 그런 착한 다육이죠. 예, 까라솔. 그리고 또 이쪽에 예, 어메이징 그레이스. 예, 어메이징 그레이스 요 아이도 키우기는 무난한 것 같아요. 예, 그런데 이 색감이 너무 예쁘죠. 예, 저는 요 아이 8,000원 주고 구입했는데 색감이 너무 예쁘고 그리고 아주 또 짱짱하죠. 예, 짱짱하게, 예, 그리고 웃자라지 않게 그렇게 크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요 아이도 괜찮답니다. 예, 그리고 또 이쪽에 러브레타. 예, 러브레타 우리 이웃님께서 한번 키워보세요. 예, 러브레타 저도 요 아이 5,000원 주고 샀는데 창인 듯 하면서 색감이 아주 예쁘답니다. 예, 이 요 아이도 무난하게 잘 크는 것 같아요. 예, 러브레타도 추천드리고 싶고, 그리고 또 후레뉴는 또 우리 이웃님께서 또 한 번은 키워봐야 되죠. 예, 후레뉴도 한번 키워보셨으면 좋겠어요. 예, 후레뉴. 그리고 스노우바니. 예, 스노우바니도 참 예쁜 아이랍니다. 예, 속입장이 보랏빛으로 물들면서, 예, 요 아이 저는 또 2,000원 주고 구입했는데 가격도 아주 착하죠. 예, 그래서 스노우바니도 우리 이웃님께서 한번 구매하셔서 키워보시면은 아주 예쁘답니다. 예, 요 아이도 괜찮고, 그리고 정란, 예, 정란 요 아이 아주 착하답니다. 예, 물을 아무리 말려도 쪼글쪼글거리고 해도 안 죽고, 예, 물 주면은 다시 요렇게 통통하게 펴지고, 예, 요 아이도 키우기가 굉장히 쉽답니다. 예, 요 아이 정란. 그리고 또 잘 크는 아이가 루비 앤 네크리스도 괜찮죠. 예, 루비 앤 네크리스도 잘 자라는 것 같아요. 예, 루비 앤 네크리스도 뭐 한 2, 3천원 포트, 수북하게 키우시려면 한 두세 포트 이래 합식해서 심어줘도 되고 괜찮죠. 그리고 토리마네신스, 예, 요 아이도 참 예쁘답니다. 예, 여름에도 잘 견디고 또 색감이 참 예쁘죠. 예, 토리마네신스. 예, 요 아이 제가 4,000원 주고 구입한 것 같아요. 예, 요 아이도 참 예쁘죠. 그리고 샬롯, 예, 샬롯도 우리 이웃님께서 키워보시면은 저는 요 아이 참 착하고 제 베란다에서 제일 예쁜 아이죠. 예, 여름에 물도 안 빠지고, 예, 또 아랫입장이 조금 쪼글거렸다가 물 주면 또 요렇게 통통해지고 아주 예쁘답니다. 예, 샬롯, 예, 요 아이도 추천드리고 싶네요. 예, 요렇게 오늘 제가 보이는 아이들 몇몇 요렇게 추천해 드려 보았는데, 우리 이웃님께서 엑스플랜트나 농원에서 요렇게 사실 때 조금 짱짱하고 색감도 조금 예쁘고, 예, 그런 다육이들 위주로 잘 구매하시면은 베란다에서 그 짱짱하게, 예, 그렇게 키울 수가 있겠죠. 예, 처음에 농원이나 엑스플랜트에 조금 푸르딩딩 하거나 너무 또 급성장시킨 그런 다육이들이 있죠. 예, 그런 다육이들 잘못 구매하면은 베란다에서 예뻐지기가 힘들답니다. 예, 그런 것만 잘 선택하셔서 국민 다육이, 가격 착한 다육이, 그런 다육이 예쁘게 키우면은 베란다에서 재미있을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오늘 가격 착하고 키우기 쉽고 예쁜 다육이 추천을 한번 드려보았네요. 네, 영상 여기까지 찍을게요. 안녕히 계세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